Good Seed.
안녕하세요. 유미쌤.
야민저서예요.
날씨가 더운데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? 아, 유민조수, 오늘은 뭐하고 놀 거예요?
먼저 너무 더워서 과일부터 먹어야겠어요.
과일을 먹으려고요?
네.
선생님도 같이 한번 먹으러 가보면 안 될까요?
네.
한번 가봐요.
있네. 이거 뭐야? 이게 이렇게 무거운 거야. 수박? 우와. 토마토도 꺼내야지. 그리고 우와, 딸기도 있네. 우와, 포도도 있네. 우와, different kind 있네. 사과도 있네. 하하. 뭐부터 먹을까?
잠깐, 유민조수! 깜짝 놀랐어요? 과일을 먹기 전에 이 과일들을 물속에 담궈보면 어떻게 될까요?
내 생각에는 가라앉을 것 같아요.
이게요?
네.
정말 그럴까요?
네.
한번 해볼까요?
좋아요.
유민조수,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가라앉을 것 같아요.
왜요?
아, 이게 너무 커서요.
너무 커서요?
네.
자, 한번 그러면 넣어볼까요?
네.
준비됐나요?
네. 사과를 한번 물에 넣어볼까? 두구두구두구. 우와, 뜬다. 는 뜨고 몇 개는 가라앉을 것 같아요.
자, 한번 해볼까요?
네. 아니네, 전부 다 가라앉네. 딸기는 어떻게 될까? 내 생각엔 이거는 뜰 것 같아.
귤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우와, 귤이 떴네요. 귤을 껍질을 벗기면 어떻게 될까요? 하나, 둘, 셋.
가라앉았네요. 껍질은 어떻게 될까요?
껍질에는 뜰 것 같아. 아니, 가라앉아.
가라앉을 것 같아요?
네.
뜰 것 같아요?
아, 되게 다.
두 개 다? 자, 한번 해볼게요.
우와, 뜨네.
귤의 껍질에는 공기가 들어있어서 물 위에 뜨게 돼요.
가라앉아요.
가라앉을 것 같아요?
왜냐면 너무 작아서. 이거 포도도 작으니까 토마토 작으니까 될 것 같아.
아, 그래요? 해보세요. 이번에는 아주 커다란, 어머 무거워. 아, 수박! 물에 뜰까요? 가라앉을까요?
가라앉아요.
가라앉아요? 하나, 둘, 우와.
뜨고 있어! 우와, 뜨고 있어.
눌러보세요. 다시 손 떼보세요.
우와. 근데 왜 작은 거는 가벼우니까 떠야 되고 큰 건 무거우니까 가라앉아야 되는 게 왜 이래요?
네, 그건 바로 밀도 때문이에요. 빈 컵이 있어요. 물보다 무거워서 물에 넣었을 때 가라앉게 되는 물질을 물보다 밀도가 크다라고 얘기하고, 물에 넣었을 때 물보다 가벼워서 물 위에 뜨는 거를 밀도가 물보다 작다라고 얘기해요. 그런데 친구들, 이 방울토마토나 포도알, 계란처럼 밀도가 커서 물에 넣었을 때 가라앉는 물질들을 물 위에 띄우는 방법이 있대요. 그건 바로 소금이에요. 우리 소금을 넣어서 방울토마토 계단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
큰 투명한 컵에 물을 담은 컵을 준비합니다. 큰 볼, 물, 소금, 방울토마토, 방울토마토가 없으면 포도나 계란을 해도 됩니다. 작은 투명한 컵 3개, 숟가락, 스틱. 물이 담긴 큰 컵에 방울토마토를 넣어서 관찰합니다. 가라앉았군요.
토마토가 가라앉은 게 다 올라왔어요.
물에 소금을 넣으면 물이 더 무거워지기 때문에 방울토마토가 물 위에 뜨게 된답니다. 이스라엘에 가면 사해호수라는 곳이 있어요. 이곳은 소금이 엄청 많이 녹아있는 호수예요. 이곳에 가면 아주 재미있는 일이 있어요. 또 수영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다 물 위에 둥둥 떠요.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소금처럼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안녕!
안녕. Good Seed.